빠르다. 오, 사, 삼, 이, 일. 오 초 만에 빠른 다지기. 퀸메이드 오 초 미니 다지기. 마늘을 다져볼까요? 오 초니까 정말 눈 깜짝할 새에 완성! 만두 속 재료도 넣고 오 초! 두꺼운 고기와 채소가 한 번에 빚기만 하면 끝! 밀가루 튀고 엉망 노! 밀가루와 호박만 넣어도 컬러 반죽이 완성되어 수제비도 뚝딱! 감자 넣고 갈기만 하면 쫀득쫀쫀! 감자전 완성! 얼음을 넣어도 소복소복 너무 잘 갈려! 빙수나 아이스크림 만들기도 오케이!
정말 오 초냐고요? 믿을 수 없으시다고요? 그렇다면 보여드리겠습니다. 빠른지 보세요. 자, 마늘을 넣고요. 뚜껑만 닫아주시고 원터치를 올려주신 다음에 이 상태로 누르겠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뚜껑 열어주시고, 와, 지금 소리가 기가 막히게 갈렸습니다. 뚜껑만 이렇게 열어주시고 떼주시면 이렇게 빠르고 쉽게 갈립니다. 진짜 어머어머, 오 초 만에 어떻게 이렇게 곱게 보시게 되면은 어지럽게 튀거나 손목 아플 일 없이 그냥 원터치 버튼 하나로 나오는 놀라움. 근데 기적 같은 가격. 오늘 칠만 구천팔백 원도 오만 구천팔백 원도 아닙니다. 기적 같은 가격 삼만 구천팔백 원. 어디서도 보기 힘든 가격. 빨리 주문하세요.
파워풀! 강력 모터는 물론 섬세한 사중 칼날로 강력한 다짐 기능! 탄탄한 강화 유리컵으로 속이 훤히 보여 더욱 속 시원! 물에 씻어내면 속속들이 냄새, 색배임 없이 늘 청결! 미끄럼 방지 패드로 밀림없어 더욱 안전! 고기 다질 때도 초간편 오 초 뚝딱! 동그랑땡도 문제없겠죠? 초보 주부도 프로 주부도 누구나 쉽게! 부모님 댁에 선물용으로도 good! 하나, 놀라운 스피드 오 초 다지기! 스피드가 다르다! 오, 사, 삼, 이, 일. 오 초면 다지기가 완성되는 매직! 만두 속 재료도 넣고 오 초! 오 초면 두꺼운 고기와 채소가 한 번에 빚기만 하면 끝! 둘, 수많은 요리 다지기로 뚝딱! 얼음을 넣어도 소복소복 너무 잘 갈려. 빙수나 아이스크림 만들기도 오케이! 이유식 만들 때도 곱게 다져줘 편리하고 밀가루 튀는 부침개 반죽도 깔끔하고 편하게!
매번 사먹던 떡갈비도 갈기만 하면 되니까 너무 쉽겠죠? 명절에도 제사 때도 오 초 다지기가 다 해주니까 편하게. 셋, 품질 up! 오 초 다지기는 퀸메이드. 오 초, 오 초, 오 초 만에 다져주는 힘 파워풀. 강력 모터는 물론 섬세한 사중 칼날로 강력한 다짐 기능, 탄탄한 강화 유리컵으로 속이 훤히 보여 더욱 속 시원. 품질은 물론 에이에스까지 생각한다면 퀸메이드 브랜드를 꼭 확인하세요. 퀸메이드 오 초 미니 다지기, 다지기 본체, 넉넉한 강화 유리컵, 전용 칼날까지 이 모두가 기존가 오만 구천팔백 원에서 이만 원 폭탄 인하 삼만 구천팔백 원, 삼만 구천팔백 원. 늘 싱크대에 두고 다지고 섞고 반죽할 수 있는 초편리한 오 초 다지기. 화면처럼 다져지지 않는다면 백 퍼센트 전액 환불 보장. 빨리 주문하세요.